여러분, 골프 공을 보면은 이렇게 홈이 있어서 울룩불룩하지요. 왜 그렇게 만들어졌을까 한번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처음에는 골프공을 매끈하게 이렇게 만들었지만은 그걸 이렇게 비거리라 그렇게 말하죠. 멀리 보내는, 쳐서 멀리 보내는. 그런데 매끈하게 공을 닦아서 그렇게 처음 만들 때는 많이 공이 날아가야 한 130야드, 메타로 보면 한 128m 정도. 그래서 연구 끝에 이 표면에다가 홈을 만들어 놓으니까 신기하게도 300야드 이상 이렇게 날아가더라는 겁니다. 그 홈 때문에 바로 공기의 저항력을 최소한으로 해서 그걸 줄이다 보니까 공이 훨씬 더 많이 날아가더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에 완벽하게 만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누구에게나 모두 한 가지 이상 흠이 있다는 겁니다. 골프공에 울룩불룩한 것이 흠이 되듯이요, 우리 인간에게도 한 가지 이상 다 흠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약점을 가능하면 덮어버리려고 감추려고 많이 노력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장을 하기도 하고 더 씌우기도 하고요. 가대 포장을 하기도 하고요. 특별히 우리가 배우지 못한 거요, 가문에 대한 집안에 대한 그런 약점들은 상당히 숨기려고 하는 그런 경향들이 농후합니다. 그리고 또 좀 보기가 좀 더더욱 민망스러운 것은요, 크게 강하지도 못하면서 굉장히 어깨에 힘을 주고 그렇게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요, 자신의 약한 것, 배우지 못한 것, 능력과 궁피까지도 그렇게 자연스럽게 내놓는 겁니다. 오히려 자기의 어리석음과 바보 같은 점을 자랑하기도 합니다. 자기를 자랑하는 것이 어떤 면에서는 자신의 긍정적이고 자신감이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사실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은요, 덩치만 크고 키만 크다고 아주 터프하고 강한 사람이 아니에요. 자신감이 있는 사람들은 솔직한 면이 있어요. 그러나 오늘 성경 말씀에는요, 약함이 곧 강함이고 능력이 됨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약함이 능력이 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첫 번째요, 약함으로 인하여 자신을 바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강한 거고 능력이 되는 겁니다. 본문에 기록된 바울은요, 사도로서 세계 각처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한 사람입니다. 자, 그런데 이 바울이 자기 소개를 통해서 소개하는데요, 참 어떻게 보면은 바울같이 완벽하고 제대로 된 실력을 갖춘 사람이 참 드물다시피 한 겁니다. 첫째, 바울은 자신을 히브리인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이 말은 내가 정통한 유대인이라 그런 뜻입니다. 두 번째 보면은 혈통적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의 가문이라 그럽니다. 믿음의 가문이라고 하는 뜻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학문적으로 가말리엘의 문하생으로, 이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사람은요, 유대교의 최고의 학문을 가진 학자입니다. 그러니까 그분을 스승으로 두고 이런 뜻이, 유대인의 정통과 율법을 모범적으로 잘 배운 사람이라는 이런 뜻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길리기아 다소 출신으로, 길리기아는 지금은 터키 땅, 튀르키예 땅이지만은 그 당시는요, 이런 큰 성이 있어서 도시 번화가입니다. 학문과 문화와 예술, 군사적으로 상당히 중심지라는 뜻입니다. 이 말의 뜻은 이런 뜻입니다. 나는 촌놈이 아니라는 뜻이에요. 예, 아시겠죠? 예, 나는 이렇게 도시 출신이고 그것도 문화와 학문의 중심 도시, 군사적으로도 아주 요충지에 그런 출신이라는 그런 자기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심오한 헬라 철학과 사상을 가진 자였으며, 이외에도 바울은요, 로마 시민으로서 사회적 위치와 명예도 가지고 있었으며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로서 지극히 성실하였다고 말씀하고 있고요. 또한 마지막으로 영적인 체험과 깊은 신앙심을 가진 그런 경지에 이른 사람이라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 바울에게는요, 자랑할 수 있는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니지 않습니까? 사람은 한 가지 있어도 아주 이렇게 크게 자랑하는 것이 저를 비롯해서 이 보통 사람들이 가지는 그런 의식구조인데, 이 바울은요, 이렇게 많은 자랑거리가 있고요, 강점이 있고 실력을 갖춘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약한 것밖에 자랑할 것이 없다고 말씀했어요. 그러나 그는 곧 약함이 곧 능력이 됨을 알아 자기 강점을 드러내지 아니하고 자랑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약한 것, 자기 육체의 사자가 있다는 것, 이걸 옛날 성경은 육체의 가시라 그렇게 말합니다. 성서학자들은 이 바울에게 육체의 사자, 다시 말해서 가시는 뭐냐? 간질병이나 만성적인 안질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것은 바울 자신이 너무나 고통스러운 것이라 해서 사탄의 가시라까지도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신에게 그렇게 많은 장점을 당연하게 자랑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장점은 말하지 아니하고 약한 것을 자랑하는 바울에게서 우리는 귀중한 영적인 깨우침을 가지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내가 부덕불을 자랑하는 것은 나의 장점이 아니라 강한 것도 아니고 내 약함을 자랑하노라 그렇게 말합니다. 이 바울 같은 사람이 제대로 된 강한 사람이에요. 예. 참으로 실력 있고 여유가 있는 사람이에요. 예. 바울은 자기 몸에 있는 육체의 가시를 떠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세 번이나 간절히 기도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그렇게 응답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자기에게 육체의 가시를 주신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알게 되어졌으며 그로 인하여 자신의 약함을 바로 볼 수 있게 되어졌습니다. 그러므로 자신이 하나님 앞에 부족하고 약한 것밖에 자랑할 것이 없다고 한 거예요. 자신의 약함을 바로 알게 된 바울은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는 자고하는 마음, 자만하는 마음을 극복하고요. 자신의 약함으로 인하여 더욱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게 되므로 약한 내가 곧 강함이고 능력이 됨이라고 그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약함으로 인하여 우리를 자신을 온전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육체의 사자, 가시를 제거하기 위해서 세 번씩이나 간구하는 바울에게 9절 하반절에 보니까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그랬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짊어진 육체의 아픔 때문에 자만하지 아니하고 그 아픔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과 함께 은혜로운 삶, 그분과 함께 교통하는 삶, 그분과 함께 나누는 삶을 통해서 은혜 안에서 온전하게 되어졌던 사람이 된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는요, 늘 자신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알고 살아가는 삶이 중요합니다. 예. 골골이 90이라는 말이 요사이는 이 말도 무색해 됐습니다. 예. 이 골골하면 잘만 100살 넘겠어요, 이제. 예. 골골하며 살아가는 사람은요, 늘 자신의 약함을 알고 주의도 하고 조심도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죽을 듯 말 듯 그렇게 살지만은 질질하고 골골하여 같아서 오래 사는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예. 신앙에도 하나님을 바로 알 때에 자신의 부족함과 연약함으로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진정으로 깨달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를 하게 되는 겁니다. 늘 자신이 만만하게 그렇게 자신만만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의지하는 믿음이 없어요. 없다는 말은 약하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기도를 안 해요, 사실요. 기도할 필요가 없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내가 부족하고 연약하고 정말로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고 하는, 그렇게 믿고 사는 사람들은 할 수만 있으면 무릎을 꿇고 할 수만 있으면 하나님을 찾고 그래요. 이것이 우리에게 약함이 아니라 강함이라는 겁니다. 헬렌 켈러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삼중고통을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보지도 못하고 말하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는 삼중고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가 쓴 책이 있는데요. 3일 동안만 볼 수 있다면, 이런 책에 보면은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세상은 고통으로 가득하지만은 한편 그것을 이겨내는 일로 가득하다는 그 말을 했어요. 얼마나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고 있냐 이 말입니다. 세상은 고통으로 가득하지만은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것도 많다는 겁니다. 자신의 약함을 인식하고 살았기에 여러 가지 어려운 역경에서도 위대한 정신적인 유산을 남긴 사람이 되었던 겁니다. 우리가 물리학자 아인슈타인을 잘 아시잖아요. 이 아인슈타인은요, 원래 대학 입시에 떨어졌던 사람이에요. 그러나 그 내가 대학 입시에 떨어졌다고 부끄럽게 그렇게 생각하지 아니하고 부끄러운 자신을 인정하고 자신의 약함을 바로 수용하게 되어졌어요.
그것이 그를 어떻게 해요? 위대한 과학자로 다시 태어날 수 있게 만들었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미국의 대통령 중에 링컨이 참 우리가 신앙 안에서 가장 그저 훌륭하고 본받을 만한 위대한 그런 대통령이라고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링컨은요, 오늘날로 말하면은요, 초등학교를 9달밖에 다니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약함이 불행한 환경 속에서도 인간의 삶에 대한 참된 질문으로서 정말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찾던 믿음의 유산을 받아서 그 믿음을 견지함으로 살았어요. 그래서 바른 지도자의 모습을 갖추게 되어졌고요. 흑인을 해방시킨 위대한 역사를 이루게 되어졌던 겁니다. 사람은 스스로 온전할 수가 없어요. 사람의 온전하면 온전하신 하나님과 함께 할 때만이 가능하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기에 있는 목사도 허물투성이, 여러분이 허물을 잡으려면은요, 엄청 많이 잡고 내가 이 자리에 있을 수가 없어요. 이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하나님 외에는 한 분밖에 하나도 없어요. 그걸 인식하고 사셔야 돼요. 허물투성이고 부족함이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스스로도 그렇게 인식하고 그렇게 받아들이고 살면은요, 그게 강점이 될 수가 있고요, 자신 있는 삶을 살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여기에 다 뭐 부부가 많습니다만은 부부도 그러한 의미에서 서로 온전함을 이루고 그렇게 살기 위해서 부부로 연을 맺게 되어졌어요. 부부는 서로의 약함을 보완하기도 하고 서로 돕고 의지하는 그런 관계로서 상호 연관성과 보완적인 관계에 유익함이 있습니다. 이 말 뜻은 이렇습니다. 자, 여러분 뭐 남편이나 아내나 똑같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먼저 부인을 얘기할게요. 부인이 이래저래 얘기하면 남편이 참 듣기가 거북할 때가 있습니다. 참 힘들어진다는 이런 말을 이렇게 해요. 예. 애정 어린 겉면도 잔소리로 들리고 간섭하는 것으로 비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부부간에 그러한 것을 통하여 서로 보완함으로 더욱 발전을 가지게 되고 온전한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거예요. 잔소리 같은 그것이 내게 유익할 때가 있고요. 나를 온전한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매개체가 되어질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더욱 발전적으로 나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남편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이제 아내와 남편을 다 얘기했잖아요. 똑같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나의 약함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인식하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온전하심과 역사하심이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요, 약함으로 인하여 더욱 강하게 되는, 자신이 더욱 강하게 되는 일이기 때문인 겁니다. 사도 바울은 9절 하반절에요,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내가 약할 그때에 곧 강함이라 그런 말입니다. 약함을 깨닫고 인식하는 그곳에 하나님의 강함이 나의 강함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그 말씀이에요. 인간의 강함은 강한 나무가 쉽게 부러지듯이요, 아주 꼿꼿하게 사는 사람이 갑작스레 부러졌다는 소리 들어보셨지요? 나무도 너무 꼿꼿하게 생긴 거는 쉽게 부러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밤새 안녕 세상을 떠났다고 하는 것을 보게 되지요. 그러므로 사람이 너무 딱 부러지게 살지 않는 겁니다. 진리가 아니라면 좀 더 여유 있고 부드럽게 살아가는 거예요. 세상 60, 70 살다 보니까 세상 별것도 아니에요. 그렇게 딱 부러지게 살 것도 없어. 좀 유두리 있게 부드럽게 좀 살아가는 거예요. 예? 진리가 아니라면은요, 진리가 아니라면은 좀 여유 있게 부드럽게 좀 부드럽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딱딱하게 살았던 거. 60, 70이 돼 보니까 그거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거요. 예? 좀 여러분 여유 있고 부드럽게 좀 살아가셔야 돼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요, 잔소리가 많아질 수도 있고요. 내 경험이 많으니까 자꾸 가르치려고 하는 경향이 많아요. 여러분, 그런 소리도 때로는 유익할 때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는 좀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좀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자세를 가져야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능력은 내가 강한 자로 살아갈 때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약한 자로 강하게, 가난한 자에게 부하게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하시는 하나님 때문인 겁니다. 그러므로 이사야 선지자는요, 이사야 35장 3절에 하나님께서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여 주시고, 이사야 40장 29절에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 힘을 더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믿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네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예수님의 용서하심. 인생의 목적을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요, 예수님을 만나니까 인생의 목적을 알았다는 겁니다. 우리 마음속의 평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우리가 평화, 화평을 누리게 됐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하나님의 능력이 들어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린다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가 능력의 하나님을 경험함으로 능력의 삶을 살 수가 있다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믿는 우리로 하여금 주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신 그 용서로 인하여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해 줄 수가 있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인생의 목적을 알게 하시고 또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친히 화목제물이 되어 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여시고 불화가 있는 곳에 평화를 이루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자격을 얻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하시겠다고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는 나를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가게 하시며 강한 능력을 가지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강하고 담대하라. 이 세상 어떤 일로 인하여 놀라지 말고 쫄지 말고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약함을 인식함으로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찾는 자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함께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강함은 인간으로서 약함을 깨닫는 데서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한이 제인 크로스비 여사가 있습니다. 우리 찬송가에 엄청난 많은 작사를 하신 분인데요. 이분은 시를 엄청 쓰신 분인데 이 시가 찬송가사에 작곡되었습니다.
자, 금세기 미국이 낳은 위대한 찬송 작가입니다. 그는 생후 6주 때에요. 그녀는 감기로 인해서 심한 고열을 앓게 됐습니다. 그 고열이 심해가지고요, 눈 언저리에 종기가 생겼는데 그걸 잘못 치료하다가 의사의 실수로 실명을 하게 됐습니다. 암흑 속에서 인생을 살아가던 그녀는 31세에 자신의 약함과 한계 앞에서 자신을 온전케 하시고 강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됐습니다. 그녀의 영혼에 빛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다시 태어나는 중생을 체험한 겁니다. 그녀는 약함 속에서도 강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삶을 살았기에 오히려 자신의 약함을 자랑하고 그 약함을 이용하여 기도할 때에 받은 은혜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것을 시로 그렇게 지었는데 그것이 작사곡들이 되어졌습니다. 찬송가 288장요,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약함 중에 함께 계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구원받은 자로 살아가는 감격을 고백하는 찬송이 아닙니까? 특히 384장은요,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자신의 한계성을 실감하며 약함 중에 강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를 체험하고 지은 찬송의 시가 바로 384장입니다. 이 찬송은 1874년에 한 겪은 사건에 의해 가지고 이 찬송 가사가 나온 겁니다. 어느 날 5달러 정도의 돈이 쓸 일이 생겼지만은 그 돈을 자신의 힘으로 어떻게 채우고 마련할 길이 없었습니다. 그런 형편이었습니다. 지금은 5달러 가면은요, 유럽에 가면은 PPT병에 큰 1.8리터짜리 그 콜라 한 병이 3달러, 5달러예요. 지금 돈으로 생각하면 안 되고요. 그 당시 돈으로 5달러 가면 그렇게 적은 돈은 아니에요. 몇 배가 붙었겠습니까? 예. 5달러조차도 해결하지 못하는 무능하고 약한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54세가 되기까지 일생 동안 그렇게 살아왔듯이 필요한 5달러를 입어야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기도가 채 끝나기도 전에 자기를 찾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짧은 기도는 어떤 방문객의 초인종 소리로 기도가 중지되고 말았습니다. 그 방문객은 다만 크로스비 여사의 집 앞을 지나다가 유명한 찬송 작가인 그녀를 뵙고 인사만이라고 하고 간다고 하는 것이 초인종을 눌리게 되어졌습니다. 짧은 만남 후에 그 사람은 작별 인사와 함께 악수를 하고 크로스비를 떠나게 되어졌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다녀간 후에 크로스비 여사의 손에는 5달러가 쥐어져 있었습니다. 그와 같은 경험을 통해서 지은 찬송의 시들이 많이 있습니다. 무력한 자신을 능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강하게 체험한 크로스비는 너무나 놀랍고 감사하여 그 감격의 시로 써나가기 시작했는데 그와 같은 시들이요 수백 곡 수천 곡이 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영혼까지 우리가 오늘까지도 영혼을 살주게 하며 병들고 죽었던 심령이 살아나는 역사를 그 찬송을 통해서 우리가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찬송을 부를 때에 감격해지고 그 찬송을 부를 때에 두 손을 불 건지고 하나님 주시는 능력을 경험할 때도 있지 않습니까? 왜? 영혼에게 그만큼 능력을 주는 그 심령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담겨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족한 은혜 주시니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니 스스로 높아질 수 없는 약한 자신을 온전케 하시고 강하게 하시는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사람의 감격을 표현한 그런 가사입니다.
아멘.
우리는 우리의 약함을 자랑하며 인정하고 살아갈 때에 깊은 믿음의 사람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신의 약함이 무엇인지를 깨달아야 알아야 하겠습니다. 또한 자신이 약하고 부족함이 어떤 것인지 바로 알아야 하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약함과 부족함을 인식할 때에 자신을 바로 알게 되게 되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는 바로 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바로 자신을 알아갈 때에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소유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아멘.
또한 하나님의 깊으신 뜻에 온전히 순종하여 나의 약함을 시인함으로 그 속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소유하게 되므로 우리 모두 강하고 담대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넘치는 그와 같은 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을 좀.